이 번.
씨, 그거 앞에가 아니잖아. 씨.
한 마리 맛있게 서 있다.
하나 둘, 아이씨, 하나 가만히 있어. 쟤 쏘면. 해봐, 일로 와봐. 아니야, 다시 나왔어. 쟤 삼뚝이다. 하나 둘 셋. 뒤에 자전거 소리.
똥.
그래. 이 자리야.
그리고 후발대 있겠는데.
응, 이거 후발대 무조건 있다. 뒤 봐야 돼. 나 찾아 이거.
일 번 태운다.
태워서 어딜로?
어, 일 번, 일 번 쪽으로 이제 시야 안 나와.
연막 쳤다.
어, 연막 빠져나왔어. 내 앞에 차? 내 앞에?
하게.
같이 지내.
따라갈게. 아, 박았다.
박았다.
하나 기절이고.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하나 기절이야.
넷이다, 넷.
하나 기절.
십호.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 번 하나, 여기 하나.
십호 붙였어, 집에.
하나 기절이고. 이 집에 하나, 이 번 집 하나.
이번 집 확인.
죄송 죄송. 폭을 모르 떨궈버렸음. 아씨.
위에도 있어. 위에도 있어.
연막인 줄 알았는데 연막이 없네. 아, 봤다.
오, 나이스!
오.
오오!
아, 안 죽는 건데. 아씨.
오오오!
연막이 없어가지고.
이거 살리고 있을 것 같은데? 혼자 가진 않았을 것 같
아, 없어. 없어 없어.
어, 근데 저 새끼 뮤트하고 온 거? 어, 하나 하나 더 온다. 다리. 다리에 살리러 온다.
음 확인.
살려봐. 나 위로 올라갈 거야.
아 확인. 저 지붕 타워 쬐게요.
살려라.
어 엎는다. 씨발 새끼. 어 태워 태워봐 어디 한번.
사킬이야.
너 돌 뒤, 돌 뒤.
빡빡하죠.
기절 개기절. 어, 잠깐만.
어 뭐야 멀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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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안 맞지롱.
아 싸가지 존나 없다 이 새끼들 진짜.
파이팅.
음.
일단 여기는 끝이잖아.
예.
응. 다리 어디 쪽이에요?
그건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어, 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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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다.
어디? 왼쪽?
끝나 끝으로 끝으로 갔어. 끝에 갔어.
씨발년 죽이고 올게.
안 보여. 내가 올려줄게, 위에.
와, 잠깐만. 끝에 아직도.
떨어졌다 아래로.
확인.
바닥?
총만 못 가줌.
너 무슨 총 먹었니? 같이 내린 건 죽였어.
아, 좋아도 총이 없다.
이거 돌게요. 웨이로.
어 그거 너무 긴데요?
너무 길어요?
연우이 잡았어요?
네. 네. 같이 내린 애 잡았어. 왔다, 왔다 안에. 네 저 총알이 없어. 일 번 쪽에.
어디 어딨지? 여기. 기절이야.
아 역시. 하나 어?
하나가 바깥쪽 내려왔네.
하나 좀 멀리서 뛰어올 텐데. 어? 뭐 밟는 소리 나. 아 우리 팀인가? 한 마리 이쪽에 내렸는데.
확실히 이거.
어, 씨발, 문천원밖에 안 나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내 앞에 사운드. 아닌가?
여기 사 번.
딴 팀이다.
사 번 바위. 두 팀이다 이거.
딴 팀이 딴 팀.
어.
응, 오케이.
대기절. 하나 더. 이쪽 하나 더.
뒤로 빼봐, 뒤로 빼봐. 내 때 맞췄어. 이 바이크.
내 쪽 바위. 사 번 바위.
얘 해, 얘 해볼래?
어. 여기 사 번.
끝나. 파티 끝났어. 아, 이거.
아, 여기랑 여기랑 왼쪽 사 번.
그거 올라가면 안 되는데.
아씨, 완핑. 개 많다.
안 돼. 잠깐만.
먹어 탕 먹어.
아! 씨!
<laughs> 홀카드네 이씨.
아.
뒤로 빼.
제 바로 앞에 보이는데요? 쏘고 싶은데?
조금 조금 빼, 조금 빼.
어디쯤이야?
와, 안 죽어? 아, 이 병신 같은 놈 에이케이. 와.
아, 이바, 이바이 필. 이 번. 누나 가서 차로 긁어도 되는데 저거.
어, 나 뭐, 어, 구, 그럴까? 이거 바퀴가 없는데 한번 해볼까? 이, 씨발.
아, 필인데. 진짜 필, 이번에는 필. 어디, 어디, 뒤에서 쏴? 어디야? 아, 이쪽이네, 이쪽. 파핑. 아이씨, 양각이었네.
아.
어쩐지 피가 수박 달더라.
잠깐만, 먹어갈게.
아, 여기 있다.
침,
이 번 바이, 이 번 바이, 이 번 바이.
냉. 아니, 이게 나 자꾸 이 번을 누르는데 왜 이 번을 안 가냐 이렇게 해가지고 거야.
폭마 앞에 폭마, 폭마 왔어. 나이스.
아우, 빙. 보이지 않아.
이게 제 폭임. 기절.
오, 나이스.
여기 골, 골기절이야?
선생인가
아까 우리 싸울 때 뒤로 올라오지 않아?
네, 거기 있었어요. 걔네한테 쳐맞았어요.
아, 이쪽에 있다. 이거 넘어간다.
거길 올라왔네.
골기절. 너의 골 좀 와줄래? 골기절이거든?
하나 뛴다, 핑크 연막으로.
오케이.
그렇지만 나는 쳐버려!
나이스.
따가워! 빨리 들어가!
여기 안에. 삼 번 안에 사운드.
음. 하나 기절. 일 번 기절. 삼 번 안에. 삼 번 안에 기절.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응.
수류탄 넣을게.
가보자.
수류탄 넣었어?
이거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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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확인했어.
아니 이걸로 아 나 확인 못한다 이거. 나이스. 달려봐. 어 삼백원. 구상 하나?
응.
붕대 많이 먹으면 좋아.
<laughs> 어, 씨. 먹는 거 왜 이렇게 빨라? 열다섯 개 먹어놔.
앞 사람.
<clears throat> 어, 앞에!
딴 팀, 딴 팀, 딴 팀.
여기 왼쪽에서 나왔는데?
음. 여기 사 번 쪽에 나왔어요.
확킬 내놓.
하나 더, 하나, 벽에, 벽 앞에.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손 대줘, 손 대줘.
확인하게.
앞에 붙었어요. 담벼락. 그냥 바, 바로 쏠게 그냥.
하고 갈게. 아, 뿌리지. 나 왼쪽 볼게.
나이스.
어우, 씨발.
창고에 있다고?
야, 어, 있는데?
그냥 저 밀자 그러면. 한 명, 한 명, 한 명 아니야?
어, 삼 번 뒤쪽이야. 못 봤어. 나 피 좀? 타이어 바로 나갔노.
저거 바로 하죠?
일로 옮겼다, 일로. 일로 삼 번.
앞에, 앞에, 앞에.
내가 때려놨어.
기절이야. 이거 파밍하시면 돼. 저 새끼가 존나 이상했어.
사 번에 있다.
있어?
한 번 봐줘, 한 번 봐줘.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 뺐어. 다시 왔어.
에스알도 가까이 있는데?
요렇게 있다, 요렇게. 지금 삼 번. 웨이. <clears throat>
하나 기절이야.
어, 나이스.
사 번 해볼래?
잠깐만. 앞쪽, 왼, 오른쪽 붙일게.
여기도 있다, 여기, 여기. 지금 사 번도 보고 있어.
왼쪽으로 붙일게, 그러면.
응. 바깥에 기절이야. 하나 기절이고. 뛰어오던 거 기절이고. 하나 차 한 대 온다? 걔만 잡으면 돼.
확킬 냈어.
여면에 있다, 사 번.
여기 끝났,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씨발.
아이씨.
삼 번 그대로 있다. 얘, 열로 옮겼다. 삼 번 끝에. <clears throat>
와봐, 와봐, 와봐.
이 번 좀 위험한데?
아, 나 팀. 응?
둘 남았는디. 뭐야? 이번, 이번 트럭에 있대. 뒤져라.
나이스.
여기, 여기. 라스트 삼 번.
어?
뭐야?
그러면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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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앞이래.
내 발 앞에.
일 번, 일 번 바로 앞, 일 번 바로 앞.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하나 확인. 하나 여기.
아, 이 번이 저기 빼면은 안 되는데. 이, 이렇게 도는 거 모른다.
아, 씨발, 이게 안 죽어? 하나 기절이야. 가자.
나이스.
여기 담기절이야. 저거, 저기, 그냥 저기, 저기 무시하고 하자.
안 올 것 같긴 하고.
셋.
아니야, 근데 돌산이 넓어서.
엎드려 있어. 올만하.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아이 무 아 온다, 온다.
우리 쪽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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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무조건 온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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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와라. 와봐.
여기 왼쪽.
한 마리 컷.
아 또 꼈어.
하나 여기.
어. 이 번도 와야 되는데.
삼 번이랑 피킹 싸움 하지마. 머리, 머리 맞고 지랄하면 안 된다. 제 새끼 카고, 사고다.
응.
차 타고 온다.
확인. 이거 무조건 바뀌었는데?
한 명 기다리고.
와, 이거
하나 더 기절. 사 번에 하나?
이 번 나올란다.
응, 확인. 이 번 볼게, 이제.
길게 입었어. 얘네 차 없나 보다. 차 타고 오네.
형 삼 번에 남아있는 거야?
삼 번 몰라. 죽었을걸?